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래몽래인 한번 살펴볼 텐데요. 래몽래인 오늘 주가를 매우 매우 심하게 흔들었습니다. 즉 개미들이 많이 탔다는 증거고, 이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면서 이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거쳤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경영권 분쟁 이슈가 터졌잖아요. 이 경영권 분쟁 이슈는 주식에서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을 합니다. 왜 호재로 작용을 하냐면 지금 경영권 분쟁이라는 건 뭐예요? 양쪽이 싸우는 겁니다. 양쪽이 싸우는 건데 결국에는 이 주식을 많이 보유한 쪽이 이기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많이 매수를 하려고 하겠죠. 많이 확보를 해야 되니까 주식을 우선 매수를 하게 되고, 이런 것들로 하여금 주가가 오르겠죠. 그러면서 이제 개인들도 같이 매수를 하는 이런 형식이고, 기존 보유자분들은 매수세가 몰리니까 오를 걸 예상하겠죠. 그러니까 매도를 안 하는 거고, 결국에는 이 매수자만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원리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래몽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벌집 막내 아들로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하락을 했어요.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는 하락을 했는데, 이 과정 속에서 과연 이 세력들이 빠졌냐? 아니라는 겁니다. 세력이 여전히 남아있고 이 주가를 급격하게 하락을 시키면서 이 개미들을 못 버티게 만드는 거죠. 굉장히 운전을 잘하는 세력들이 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만큼 지금 물량을 하락을 시키면서 거래량 없이 하락을 시키면서 물량을 확보한 상태, 하락형 매집이 이루어진 상태. 자, 오늘 도지 캔들이 나왔고요. 중요한 라인에 지금 안착을 해줬어요. 안착을 해줬고, 우리가 이제 내일이나 내일 모레 이제 조정이 나올 때, 눌림을 줄 때 우리가 매수에 들어간다면 경영권 분쟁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지금 재료가 있습니다. 이 재벌집 막내아들 이제 해외 판권 이슈도 있을 거고, 판권 계약이 나올 수 있을 거고, 지금 이십삼 년도에 제작 중인 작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략 열 개 정도 되는데 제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 재료를 한번 볼게요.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일단 래몽래인 이제 소송이 제기됐다라는 내용이고, 이 원고 신청인이 이제 피엔아이, 피엔아이 문화창조투자조합, 피엔아이 문화기술투자조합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떤 식으로 이제 내용이 전개가 되냐면, 이 재벌집 막내아들 제작사잖아요. 여기서 이제 래몽래인이 지배주주에게만 유리한 방식으로 불필요한 유상증자를 했다. 따라서 이 감사선임 등 주주 제한을 검토하겠다 라고 이제 피엔아이 측에서 어, 이 회계장부 열람 등사 청구를 했습니다. 청구를 했고, 이게 유상증자가 정말 필요한 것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고, 자, 피엔아이 측이 어떻게 분석을 했냐면, 이 래몽래인 지금 최근 삼 년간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흑자, 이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하는 과정 속에서 대규모 공모자금을 조달을 했다. 지난해 삼 분기까지 이제 이십억 원 영업 적자와 이 이십삼억 원의 순손실을 기록을 하고 있지만, 드라마 이제 재벌집 막내아들 대흥행으로 충분한 현금 보유가 예상이 됐기 때문에 별도의 유상증자가 필요 없는데, 단기 차입금도 이제 오십육억밖에 안 되는데 왜 유상증자를 한 것이냐, 이걸 확인하겠다, 의심스럽다 이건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경영권 분쟁이 이제 심화가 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뭐 휴마시스도 오늘 뉴스가 나왔고, 경영분, 경영권 분쟁은 결코 가벼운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는 갈 수 있는 재료라는 겁니다. 근데 이 래몽래인은 기업 자체가 굉장히 탄탄해요. 탄탄한데, 자, 왜 탄탄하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지금 래몽래인 이제 구십억 이거 규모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관련해서 지금 경영권 분쟁이 어, 제기가 된 것이고, 어, 이 래몽래인이 지금 제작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출도 지금 재벌집 막내 아들로 인해 굉장히 잘 나올 예정이고, 실적 기대감도 쌓여가는 데다가 올해 제작 중인 이제 드라마나 이제 OTT 보시면 얼마나 많아요. 케이비에스 드라마부터 티빙, OTT 등등 해가지고 너무나 많은 작품을 제작 중이고, 최근에 뭐 공시도 많이 나왔었어요. 계약 관련해서 공시도 나왔어요. 자, 이 단일 판매 이제 나왔었죠. 주식회사 이제 채널에이와 어, 계약이 나왔었고, 매출액 대비 이십칠 퍼센트나 되는 그런 계약을 맺었습니다. 예, 가면의 여왕 제작을 했고, 지금 어, 굉장히 많은 이슈가 남았어요. 재료도 남았고, 첫 번째로는 일단 경영권 분쟁이 있을 것이고, 이게 아니더라도 지금 충분히 반등이 가능한 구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래몽래인 너무나 저평가가 됐어요. 이 재료에 비해서. 지금 재벌집 막내아들 판권, 특히나 이제 중국 쪽에서 이제 OTT 관련해서 풀어줬기 때문에 오티티와 이제 계약이 나올 수 있을 것이고, 여러 이제 해외 국가와 이 재벌집 막내아들 관련해서 이제 판권 계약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어, 네 번째로는 이제 실적이겠죠. 사 분기뿐만 아니라 올해 실적 자체가 굉장히 어, 좋을 것으로, 긍정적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재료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겁니다. 결국엔 이 세력이 물량을 다 확보를 했습니다. 주가를 끌어내리면서 개미들을 털어가면서요. 그렇기 때문에 래몽래인은 지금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위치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어, 어려워하시는 게 이 매수 타이밍일 겁니다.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그리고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야 되는가, 이거 제가 타점을 여러분들께 완벽하게 잡아드릴 건데, 그냥 잡아드리는 것이 아니라 세력 주포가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굉장히 돈이 많은 세력이에요. 이 세력의 물량을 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물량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유통비율, 그리고 차트, 거래량, 다 파악을 해서 이 평균 매집가, 세력의 평단가를 바탕으로 타점을 잡았는데, 이 래몽래인 자료를 아예 만들어 놨어요. 이 자료 안에, 대응 자료 안에 타점 넣어놨고 기업 분석까지 넣어놨습니다. 이 자료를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준비한 이 래몽래인 대응 전략입니다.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이제 저점 눌림목 매수가 그리고 고점 매도가 잡아놨고요. 그냥 잡아놓은 게 아니라 이 래몽래인 세력 주포의 평단가를 바탕으로 잡아놨다. 그만큼 타점이 정확하다는 거죠. 그 말은 여러분들 이대로만 해주신다면 수익이 따라온다는 겁니다. 매수가 얼마마 원, 매도가 얼마 얼마 원 해가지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편안하게 매수, 여기서 편안하게 매도를 하시면 되는데, 이 가격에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워낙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 저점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권장드리고, 신규 매수는 당연히 정말 좋은 구간을 잡아놨기 때문에 이거 매수만 하시면 수익이 나는 구간입니다. 지금 추가 매수 고점에 물리셨더라도 어, 지금 매수를 해주신다면 반드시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와 차트가 준비가 됐어요. 아시겠죠? 이 기업 분석 자료까지 제가 넣어드릴 텐데, 이게 뭐냐면 어떻게 이 기업이 성장할 것인지, 어떠한 재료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갈 것인지, 실적은 어떻게 나올 것인지 다 전망을 적어놨으니까 이거를 좀 참고를 하셔서 대응을 하세요. 아시겠죠? 래몽래인 대응 전략 제가 정말 열심히 만들었고 구독자분들 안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는데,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반드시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대응 전략도 보내드리고 영상도 찍어드리는 거다 보니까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요청을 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육칠구 구칠사일 번호로 이제 래몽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로 래몽 이 두 글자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보내드릴 텐데, 이 매수가가 내일 혹은 늦어도 내일 모레까지는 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저한테 요청을 주셔서 대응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중에 혹시 지금 계좌 손실이 심하다, 이 손실 복구가 조금 간절하다, 나는 수익을 조금 꾸준하게 챙겨가 보고 싶다, 수익이 너무 안 난다, 수익이 좀 간절하다, 이런 구독자분들 계시면 저한테 좀 따로 요청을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 텐데, 지금 구독자분들 몇몇 분들 초대를 해서 운영 중인 카톡방이 있습니다. 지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단기 수익 종목 위주로 수익을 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손절 종목, 손해보는 종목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있는데요. 어, 정말 간절하시다면 손실복구 그리고 수익이 간절하시다면 저한테 좀 따로 말씀을 해주시면 링크를 또 따로 보내드릴 겁니다. 어, 일단 카톡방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수익률 어떻게 나나? 자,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종목 위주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률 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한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 종목을 들어가야 되고 왜 이 타점에 제가 들어가는지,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이고 이 재료는 무엇이고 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 뭐 최근에 이렇게 수익 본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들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뭐 이 래몽래인 있었어요. 재벌집 막내아들 재료를 설명을 해드렸고, 정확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들어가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또 많아요. 뭐 웰크론한텍도 삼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뭐 흥구석유는 뭐 십일 퍼센트가량 먹고 나왔고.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고 이 기업이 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태경 비케이도 수익을 받고, 뭐 포바이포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시장 주요 일정도 안내를 드림과 동시에 이 카톡방에서는 지금 주-, 구독자 몇몇 분만 지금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몇몇 분만 초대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실시간으로 물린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손절, 홀딩 고민하시는 거 많더라고요. 자, 손절, 홀딩 이거 제가 분석을 통해서 또 방향성을 제시해 드리고, 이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자료, 주식 교육 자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이 계좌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기 때문에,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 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분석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 자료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수익을 쌓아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마이너스라면 플러스로 좀 전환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제가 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열 분 정도만. 한 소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열 분 정도 지금 정말 간절하시다, 간절하신 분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이제 알아본 종목도 제가 대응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세요. 이거 대응 자료 문자 따로, 이거 하나 따로, 그리고 이거 소-, 숫자 일 번 카톡방 입장 숫자 일 번 따로 이렇게 문자 두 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다 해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정말 간절하시다 그럼 카톡방 입장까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한번 매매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의 명언 보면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선택하는데 몇 달을 투자를 하지만 주식 종목 선정에는 몇 분도 쓰지 않는다. 주식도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해라. 분석 내용 보셨듯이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투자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뭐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로 뭐 종목 보내셔도 되고, 종목 상담 해달라고 문자로 쪼르셔도 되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속으로 삭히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